울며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성경 말씀 약속 아닙니까? 울며 씨를 뿌려라. 그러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제 얘기도 아니고 어떠한 현자의 얘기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자, 저를 따라서 울며 씨를 뿌리자. 반드시 기쁨의 단을 거두리라. 우는 건요, 나쁜 게 아니에요. 우는 건요, 보니까 다 좋은 거더라고요. 울며 씨를 뿌린다는 것, 그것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이 씨, 우리의 삶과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업, 가정, 또 사랑해야 될 사람, 아이들에겐 학업, 이 수고의 씨를 뿌리는 것과 더불어서 또 씨앗은 성경에서 무엇을 의미하고 있죠? 씨를 심는다는 것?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울며 열심히 우리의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기도의 씨앗을 함께 뿌릴 때 주님께서 그 기도응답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결실의 계절 가을의 열매를 우리에게 풍성하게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최근 눈물을 언제 흘려보셨습니까? 언제 어렸을 때 정말 많이 울어보신 기억 있습니까? 아니면 최근에 눈물이 핑 돌거나 울컥했던 일이 언제 있으셨는지요? 이 눈물을 한번 제가 연구해 보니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운다는 것은 무엇인가 마음 가운데 좀 격해지고 슬퍼지고 또 기쁨의 눈물도 있지만 눈물은 다 좋은 것이더라고요. 생물학적 효과가 있어요. 우선 눈물이 없으면 안구가 안 돌아가요. 위아래 좌우를 윤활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눈동자가 잘 움직이도록 하는 기능이 눈물의 기능이고요. 또 눈물은요, 안구의 보호막을 항상 촉촉하게 형성하기 때문에 먼지로부터 방어하고 연기, 각종 미생물, 그런 바이러스들이 침범하지 않도록 한대요. 또 혹여나 눈물에 강력한, 눈에 강력한 이물질이나 강한 외부 자극이 있을 때 눈물을 더 많이 쏟게 함으로 그 모든 것을 청소하고 해독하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해요. 눈물 참 좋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정서적, 심리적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눈물은요, 기쁠 때는 더 그냥 기쁜 것보다 눈물을 통하여서 그것이 증폭되게 하는, 폭발 있게 하는 그런 눈물의 기능이 있다고 하고요. 슬픈 감정은 오히려 눈물을 흘리면 그것을 위로하고 또 조정하고 감정이 균형 있게 맞춰지는 그런 기능을 한다고 하네요. 혹시 다이애나 효과라고 아십니까? 다이애나? 우리 다이애나 한번 사진 보내주시죠.
이십칠 년 전에 그 영국 왕세자비인데 이 다이애나가 굉장히 많은 영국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고 또 존경받는 그런 칭송받는 그러한 왕세자비였는데 갑작스럽게 교통사고를 당해서 사망하게 돼요. 그때 영국 전 국민들이 굉장히 슬픔의 눈물을 많이 흘렸다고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때 영국 전체 우울증 환자들이 급속하게 감소했다고 그래요. 다이애나를 애도하면서 흘렸던 눈물과 슬픔이 오히려 우울증 환자가 굉장히 급속도로 감소하게 되는 그런 효과, 그걸 다이애나 효과라 그래요. 눈물은 절대 나쁜 것만이 아니라 눈물은 모든 면에 있어서 정말 가장 좋은 그런 기능을 한다고 생물학적 또 감정적 심리학적으로 그렇게 밝혀져 있는데요. 이 눈물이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셨다는 것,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 눈물을 흘리셨을까? 자신을 위해서? 아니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신다. 얼마나 큰 위로가 돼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안타깝게 여기시고 우리를 민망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눈물을 흘리신다. 오늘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슬픔, 여러분의 애통함, 여러분의 괴로움, 주님께서 어, 난 창조주 하나님이니까 너네들이 잘해야지 그렇게 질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민망히 여기시는 예수님께서 그 눈물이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는 성경 전체에, 전체에서 가장 감동되고 울컥하는 장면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우시는 장면, 이걸 딱 하나 꼽고 싶어요. 사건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사랑하는 제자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가 가족이었어요. 남매, 자매, 남매. 나사로가 오라비, 그리고 두 여동생, 자매와 남매 사이인데 성경에는요, 요한복음에는요, 예수님께서 이 세 사람을 사랑하는 제자라고 그렇게 사랑하는 제자. 저와 여러분도 사랑하는, 우리를 사랑하는 제자로 부르셨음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근데 어느 날 너무나 안타깝게도 오빠 첫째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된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동생 마리아 마르다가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 빨리 모셔오라고, 우리 오라비 나사로가 죽게 됐다고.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들으세요. 그런데 바로 가지 않으세요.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죽은 소식을 들었는데도 이틀을 더 머무르시다가 사 일 만에 무덤에 완전히 장사 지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완전히 죽은 그렇게 사 일 만에 돼서야 그렇게 찾아오셨을까? 이유가 있으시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너희의 모든 질병은 나의 주권에 있겠다. 너의 모든 사망 권세 나에게 주권이 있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시려고, 사망아 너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다. 당신을 나타내시려고, 사람에게 나타내시려고 마귀를 대적하여 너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죽음이냐? 나는 그 죽음과 사망을 다시 한번 살리고 소생하고 영원히 죽지 않는 그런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나다라고 세상의 참 임금이 당신을 인간들에게 또 마귀에게 대적하여 보여주시려고 나사로가 그 죽음 가운데 완전히 죽기를 기다리셨죠. 왜 사 일이나 돼서야 주님께서 가셨을까? 기절이나 실신이 아닌 완전히 죽어서 냄새가 내는 완전한 죽음 가운데서 살리시는 그런 창조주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시기 위한 영적 의미가 있죠. 그래서 슬픔 가운데 있는 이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 오라비가 죽었습니다. 그럴 때 그 오라비가 죽었느냐? 걱정하지 마라. 나는 그 사망과 죽음 모든 권세를 이기고 너희를 반드시 한 사람도 내가 낙오되지 않고 한 사람도 모두 다 살려서 영생목락을 누리게 할 그 창조주 구원자 바로 나, 나만이 바로 너희들의 구원자이다 라고 믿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우리 그 말씀 장례식에서 참 위로가 되는 말씀이기도 한데 저와 여러분에게도 위로가 되는 말씀이 되길 바라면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선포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면서 마르다에게 한 이 선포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한 선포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죽어도 살 것입니다. 무릇 살아서 믿을 때에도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영생 복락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나사로의 부활, 소생 사건보다도 가장 감동적이었던 이 울컥한 장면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보다 얼마나 더 큰 영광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더 큰 감동이 무엇이었냐면요, 이겁니다. 나사로가 죽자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마을로 들어오십니다. 마을 입구에 오시자 먼저 동생들 마리아, 마르다 중에 마르다가 먼저 뛰어나와서 왜 이제 오시냐고 막 한탄해요. 예수님, 일찍 오셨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마리아는 안 나와요. 마리아는 이미 너무 상처받았어요. 너무 마음 가운데 상심이 크면요, 예수님께도 실망할 수 있죠. 우리도 많이 그래요. 하나님, 이 기도 제목 그리고 우리 형편 아시면서 예수님 너무 서운합니다. 예수님 너무 상처받았어요. 원망하고 원통하고 통곡할 때 있죠.
예수님께서 마리아도 부르십니다. 그제서야 예수님 보자마자 어떻게 하냐, 발에 엎드려 통곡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주께서 여기 일찍 오셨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막 통곡하는데 알죠? 통곡하니까 그 통곡이 전염되어서 마르다도 울고 마리아도 울고 마을 사람들 전체가 우는데 주님께서 애통해하는 그 슬픔을 경험하는 모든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민망히 여기사 예수님도 그들과 함께 우셔요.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보다 지금 당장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통, 우리의 슬픔이 더 소중하신 거예요. 이거 정말 기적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응답의 그 기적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보다 지금 당장 내가 연약하고 믿음 없고 미련하고 우둔하여서 괴롭고 슬퍼하고 원망하고 외롭고 하나님께 서운한 그 감정을 주님께서 먼저 발견하고 확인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을 나누고 싶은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요, 나의 지금에 필요한 아픔과 고통과 상처와 그 소망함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 안타까움, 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내 필요를 채워주시길 원하고, 하나님 이것 때문에 고통스럽고 이 문제 때문에 아파하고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주님 그렇게 기도했는데 어찌하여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믿음을 주십니까? 라고 주님 원망할 때 주님이 그 원망함을 민망히 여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우시는 예수님을 확실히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쌍히 여기세요. 미련하다고 여기지 않고, 왜 믿음 없냐고 얘기하지 않고, 내가 죽은 자를 살리는 걸 믿지 않느냐? 내가 모든 빈 곳간을 채워줌을 믿지 않느냐? 내가 질병을 치료하는 하나님인 걸 모르냐? 알죠. 근데 지금 우리에게 항상 기도한다고 해서 그것이 바로 이루어집니까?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 믿음 없으면 어떻게 돼요? 실망하죠. 원망하죠. 속상하죠. 근데 그 속상함을 질책하지 않고 슬퍼하고 민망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우시는 그 사랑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인 걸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날 줄 상상이나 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죠. 믿음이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아세요? 모르세요? 아세요. 믿음이 없으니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는 것 아닙니까? 주님은 무엇을 기뻐하세요? 믿음 없는 것을 슬퍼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애통함과 주님을 붙잡고 주님 발 앞에 엎드리는 마리아 같은 그 상한 심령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 그러니까 질책하지 않고 같이 울어주시는 거예요.
멍청하냐? 내가 사람 살리는 거 처음 보여줬어? 나사로 못 살릴 것 같아? 근데 우리는 늦게 온 것, 응답 안 되는 것 때문에 펑펑 울고 속상해하고 원망하잖아요. 괜찮아요. 누구 앞에서 울어야 돼요? 예수님 발 앞에. 그래서 오늘 기도할 거예요. 기도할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의 커다란 아픔과 상처, 괴로움, 몸부림칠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리신다는 이 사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크나큰 위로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 증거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우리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포합니다. 이와 같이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 연약함을 어떻게 해요? 질책하고 지적하지 않고 불쌍히 여기시고 도우세요. 탄식함으로, 그냥 그냥 마음의 슬픔이 아니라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아픔과 슬픔을 다 아세요. 버림받아 보셨기 때문에 버림받는 고통과 외로움을 아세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정말 잔인한 말로 지적했는지 압니까? 너 하는 일 그거 마귀의 힘 빌려서 하는 거지. 창조주 하나님이 사망권세 이 마귀의 모든 대적을 이기시려고 오셨는데 너 마귀 자식이지, 그렇게 한 거랑 똑같아요. 어떻게 이런 말 들어요? 이건요, 세상에서 여러분 욕 당해보셨습니까? 야이 무슨 무슨 엑스엑스야. 얼마나 사실이 아닌데도 기분 나빠요? 우리는 그런 짐승이 아니잖아요. 근데 누가 욕을 하면 사실이 아닌데, 아니, 사실이 아니면 상처를 안 받으면 되는데 사실이 아닌데도 그것이 나에게 영향을 줘요, 안 줘요? 주지 않습니까? 와, 창조주 하나님에게 너 마귀 자식이지? 너 마귀 힘 빌려서 그렇게 하는 거지. 그런 비난과 억울함을 경험해 보셨고요. 연약한 육체를 입으셨기 때문에 쇠달린 채찍, 양손에 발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창에 찔리실 때, 아, 그 고통. 여러분 혹시 육체의 고통 경험해 보신 분 있습니까? 육체의 고통을 조금 많이 심하게, 심한 몸살 감기나 코로나나 아니면 수술대 앞에서는요, 단순히 몸만 아픈 게 아니라 영적으로도 굉장히 무너져요. 하나님이고 뭐고, 허, 진짜 인간은 너무나 연약한 그냥 고깃덩어리 같은 그럴 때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예수님도 그걸 경험해 보신 거예요. 저는 이것이 논란이 될까 모르겠는데 예수님께서 얼마나 십자가상에서 고통스러웠는지 어떻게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날 무엇이라 그랬어요?
버리셨나이까? 이거 이거 원망 아니에요? 원망? 원망이라고 여러분 인정이 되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하나님께 원망할 때 입으로 터져나오는 원망이 아니어도 속으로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 이거 뭐예요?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이거 원망 맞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극한의 고통이 있잖아요. 영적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멘탈이, 심적으로는 둘째치고 영적으로 멘, 멘탈이 무너져서 십자가 누가 지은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라고 했어요? 당신 스스로 짊어지신 거예요? 당신 스스로 짊어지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떠민 거 아니잖아요. 이 땅에 주님께서 하나님과 동역하기 위하여서 사망권세 이기기 위해서 십자가는 당신 스스로 지는 거라고 제자들에게 선포하면서 내려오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당신 스스로 짊어진 십자가인데도 하나님 탓을 해요. 어찌하여 날 버리실 수가 있냐고. 그래도 나 구원해 주시지 않아야 되냐고. 전 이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완벽한 인간이시기도 하셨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 극한의 고통에 처하잖아요. 하나님 원망할 수 있어요. 저는 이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어찌하여 나한테 이렇게 하실 수 있냐고. 하나님 어떻게 날 버릴 수가 있냐고. 버릴 수 있냐고가 더 큰 원망 아닙니까? 우리는 차마 심한 하나님께 원망 욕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어떻게 날 이럴 수, 하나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냐고 하시지만 어찌하여 날 버리실 수 있냐고. 극한의 고통을 경험해 보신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가 믿음 없는 그 미련함을 주님께서 질책하지 않고 우시는 거예요. 얼마나 내가 그거 힘든지 알아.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아. 너희 몸과 마음이 아플 때 믿음이고 뭐고 하나님이고 뭐고 완전 무너지는 그 마음 상처 주님께서 아시고 탄식하면서 우리를 위해 울어주시면서 중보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위로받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분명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아시고 함께 울어주시는 분이 분명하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우세요. 오늘 말씀했잖아요. 울며 씨를 뿌리라고요. 명령하시잖아요. 울며 씨를 뿌려라. 주님 앞에, 내 앞에 와서 울어라. 그러면 기쁨에 내가 반드시 거두게 할 거야. 너네 절대 죽은 나사로 살리셨잖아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반드시 크고 놀라운 일을 보이리라. 부르짖으라. 상상하지도 못한 내가 응답을 너희에게 주리라.
눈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께서 의분이 있으셔서 그래, 예수의 이름, 내가 내 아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내가 그 광경 봤어. 그 이름, 십자가 이름 붙들고 나에게 들어오면 내가 다 들어줄게. 그것만 붙들고 들어와. 내가 다 들어줄게. 너희 믿음 없는 거 괜찮아. 원래 믿음 있고 능력 있고 어떠한 물질이나 콘텐츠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닌 걸 내가 분명히 알려줬지. 내 이름에 모든 걸 갖다 붙여. 너희 아들, 아이들에게도 예수의 이름을 붙여. 너희 가정에 예수님이 주인 되게, 너희 인생에 예수님이 주인 되게, 너희 직장에, 너희 물질에 예수님이 주인 되게. 그러면 울며 씨를 뿌렸기 때문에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해줄게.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우는 것 좋다고 했어요? 나쁘다고 했어요? 좋은 거예요. 울며 씨를 뿌리라고. 예수님도 우셨고. 그리고 성경에 이런 말씀 있죠? 우리 함께 너희가 서로 기뻐하는 자들을 위하여 무엇하라? 기뻐하고, 그리고 슬퍼하는 자들을 위하여서 함께 울라라고 그랬잖아요. 우는 거 좋아요. 왜? 그게 사랑이니까. 그럴 때 마지막에 눈물은 무엇일까요? 오늘 눈물 시리즈거든요. 마지막 눈물. 예수님께서 마지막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새 예루살렘, 저 천국 영생목락 누리는 곳에서 다시는 눈물이 없고, 눈물이 없는 그날, 슬픔이 없는 그날, 애통하는 일이 없고 곡하는 소리, 죽음에 대한 공포, 아픔이 없는 그날, 마지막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무엇이 있어야 눈물을 닦아주시죠? 눈물이 있어야 눈물을 닦아주시죠. 이 땅에서 많이 우시길 바랍니다.